안녕하세요. 모두다행정사 송범석 대표입니다. 오늘도 저희 네이버 카페에 올려주신 질문들에 대해 답변 드리면서 영상 촬영하고 있습니다. 이 모든 답변은 무료 답변이며 제가 개인적인 의견으로 드리는 답변입니다. 혹시라도 조금 더 자세한 답변을 원하시는 분은 가까운 곳에 있는 변호사 사무소, 법무사 사무소, 행정사 사무소를 방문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영상은 전날 올라온 질문에 대해서는 음성만을 통해 화면으로 답변을 드리는 형식이 있고, 평소 여러분께서 궁금해하시는 부분에 대해서 제가 화면에 나오는 영상으로 촬영해 드리는 형식이 있으니 이 점 참고 부탁드립니다.
전뽕스님, 정말 궁금합니다. 3월 17일 서울중앙지법에서 재판을 받았습니다. 재판에서 검사님이 1년 징역 구형을 했습니다. 재판장님은 저에게 합의를 보셨냐고 물어보셨고 저는 60만 원의 합의를 봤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랬더니 판사님이 서류를 살펴보시더니 합의한 내용이 없다, 합의서 작성했냐 물어봤습니다. 합의서를 안 받았고 통장으로 돈을 보낸 내역은 있다고 말씀드리니 통장 보낸 이력을 첨부하시라고 했습니다. 자, 이거 여러분들 합의를 볼 때는요, 반드시 합의서를 받아놔야 돼요. 우리는 증명의 문제입니다. 모든 법률은요, 말로 한다고 해서 이게 인정이 되는 게 아니에요. 증명을 해야 돼요. 서면이란 말, 서면. 서면이나 물증이 없으면 증명이 안 돼요. 합의를 할 때에는 반드시 합의서를 받아두셔야 돼요. 누가 그러면 그걸 인정을 해주겠어요? 합의 받는지 안 받는지. 물론 이제 통장 내역이라든지 이런 게 있으면 간접적으로 인정은 되지만, 그러나 가급적이면 서면을 받아두셔야 됩니다. 합의서를. 4월 말로 선고일을 지정하셨고 징역을 가게 되는 건지 벌금형이 맞는 건지 아마도 이제 집행유예가 나올 확률도 있고요. 벌금형이 나올 확률도 있는 것 같습니다. 감옥 갈 확률은 없는 것 같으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요. 파타고니아님, 구공판 끝나고 국선 변호사 선임 되나요? 피해자와 합의가 안 돼서 3년 구형 받았습니다. 구형이 끝났죠. 구형이 끝난 이후에 변호사를 선임한다는 건 아무 의미가 없습니다. 왜? 변호사라고 하는 존재는 구형이 들어갈 때 그때 가서 변론을 하는 위치에 있거든요. 물론 지금이라도 변호사 선임을 한다면 서면 정도는 작성해 줄 수 있겠죠. 그러나 일반적인 경우라면은 추가 증거라든지 이런 게 없는 경우라면은 변호사가 출석해서 할 수 있는 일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구형이 들어가기 전에 변호사 선임을 하셨어야 되는데 이미 조금 늦었어요. 그래서 지금 할 수 있는 거라고는 문서 작성으로 의견서 정도는 제출이 가능하겠으나 그거는 이제 변호사의 큰 부분은 아니다. 의견서 작성은 가능하다, 이 말입니다. 쿠쿠다스 당님, 구공판 19년 5월 300만원 벌금, 21년 2월에 또 2년 만에 적발되셨죠. 이번에 사고까지 있네요. 이거 쉽지 않아요 지금. 제가 볼 때에는 변호사가 지금 들어와야 할 것 같아요. 2년 만에 적발된 데다가 뭐 합의는 하셨지만 이제 대인이 있기 때문에 확실하게 이게 감옥에 안 간다라고 말하기는 좀 어려워요. 최소 징역형에 대한 집행유예는 나올 것 같습니다. 그러나 이제 감옥 갈 확률이 합의는 해서 그렇게 높진 않겠지만 그러나 가급적이면 내가 경제적 형편이 된다면 변호사를 선임해서 조금 도움을 받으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네, 여기까지 질문에 대해서 답변 드렸습니다. 모두다행정사 카페 게시판은 항상 열려 있습니다. 네이버에 모두다행정사로 검색하시고 카페 게시판에 Q&A 코너에 질문을 적어주시면 최대한 빠르게 답변을 드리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질문을 적어주시는 분들에 대해서는 따로 답변을 드리지 않기 때문에 반드시 네이버 카페 게시판에 글을 올려주시길 부탁드립니다. 다만 제가 모든 질문에 대해서 답변을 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반드시 제 답변이 필요하신 분들은 질문 제목에 저에게 답변을 달라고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한 모두다행정사는 8년째 비대면 업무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전염병 걱정 없이 언제든 서면만으로도 진행할 수 있는 비대면 시스템을 꼭 활용하시길 바랍니다. 아울러 저희 모두다행정사를 시청하시는 모든 분들께 부탁을 드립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많은 힘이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꼭 부탁드립니다. 여기까지 송범석 행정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모두 다 감옥 보낼 수는 없는 거 아닙니까? 이 중에서 경중을 따져서 억울하거나 또는 경미하신 분들은 한 번 더 기회를 줘야 되지 않을까요?